안녕하세요. 오늘은 흑산도 홍어의 특수부위 먹방입니다. 홍어의 날개살은 주변에서도 쉽게 구입해서 먹을 수 있는데 홍어의 특수부위살은 귀하디 귀한 부위입니다. 게다가 하드코어 완전 삭힘! 홍어의 쫄깃쫄깃한 맛과 중간중간 홍어뼈까지 오독오독 씹어 먹을 수 있어서 맛도 식감도 재미납니다. 오늘의 먹방은 사실 가족의 후원이 있었습니다. 홍어회는 엄마가, 배추김치는 홍천에 사시는 고모께서 제공해 주셨는데요. 시원하고 아삭아삭하니 얼마나 맛있게요. 소스는 참기름에 소금장, 초고추장까지. 오늘 홍어의 특수부위 먹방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쎄미 송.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고고. 냄새가 <laughs> 먹어볼게요. 맛있어요.
김치가 진짜 맛있어.
톡 쏘는 이 매력에 홍어 먹습니다. 탄산수 마시고. 와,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안녕. Good.